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제 증시에서 제일 큰 형님인 건 맞는데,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의 시즌에는 우리가 불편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보시면은 이제 코스피 기준에서 등락 종목이 갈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워낙 크고, 그리고는 삼성전자가 지금 눌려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보시면은 이제 대표적으로 차익 실현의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금융주들 배당 이것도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배당 분리과세 최대세율 요런 이야기 나오면서 요 갑자기 뭐 지금 뭐 35% 갑자기 얘기 나왔죠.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의 차이, 이거 삼성전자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배당 분리과세 최대세율 이슈도 분명히 우리나라에 지금 이제 한 축이 되는 부분이고, 그런 차익 실현에 삼성전자 갑자기 뭐 22조 계약이 떴는데 여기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 플러스로 머스크가 오늘 또 장중에 질렀죠. 추가 계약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휴지 계약의 일부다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머스크 테마주가 되면서 올라가고, 관련된 애들이 막 상한가 올라가고 막 날라가고, 오늘 뭐 단타 치신 분들 성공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아침에 이제 그 라이브에서 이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애들 진짜 이제 파운드리 관련주로 전통적으로 분류되던 친구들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이슈에다가 그냥 훅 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뭐 6%씩 떠 있었는데 이게 뭐 18%, 10% 올라갔으니까 오늘만도 장중에 10% 이상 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은 이제 그동안 완전히 이제 바닥에 눌려 있었던 종목들이 반도체 소부장 포함 삼성전자와 함께 올라오면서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고민이 있던 섹터에서 다 매도가 터지고, 그런 부분에서 완전히 이제 약간 물갈이가 발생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시장의 큰 이슈로 오는데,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우리는 좀 냉정하게 평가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22조짜리 계약을 발표를 했는데 그 22조짜리가 8년짜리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1년 단위로 따지시면은 3조 원짜리 정도예요. 지금까지 이제 발표된 계약으로는. 그럼 1년에 3조라 그러면은 매출액 기준에서 연간 300조 내던 기업이니까 1% 정도? YY로 1%입니다. 연간 기준으로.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반도체만 놓고 보겠습니다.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지난 4분기 때 2024년 4분기 기준으로 뭐 분기 실적이 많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부문 매출액이 얼마? 30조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반도체 부문 뭐 한 분기에 30조라 그러면 1년에 100조가 넘는다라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3조 붙는다 그러면은 반도체 부문 기준으로 3% 정도입니다. 반도체 부문 기준으로 연간 3% 정도고요. 이 부분에서 이게 지금 현재 알려진 바로는 뭐 7나노니 5나노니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파운드리 사업에서의 기준을 잡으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거는 TSMC랑 같이 기준을 잡아서 보셔야겠죠. 이게 TSMC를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얘네들이 지금 뭐 5나노니 7나노니 이런 얘기 나오는데, 보시면은 지금 5나노가 TSMC 총 매출의 34% 정도 나오고요. 7나노가 17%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보다 더 낮은 쪽이 이제 3나노, 2나노 이런 쪽으로 가는데 이쪽이 이제 18% 정도 차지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TSMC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TSMC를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지금 제일 핵심은 어디? 5나노입니다. 제일 큰 매출이 발생하는 거. 이 부분에서 이제 3나노로 2나노로 더 이렇게 그 고도화되고 있고 정밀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게 TSMC의 2024년도 파운드리만 하는 업체죠. 파운드리 업체의 2024년도 총 매출액을 놓고 보시면은 지금 TSMC 같은 경우에는 미화 기준, 달러 기준으로 900억 불의 매출을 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또 매년 이제 20, 30%씩 증가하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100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이 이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 놓고 보시면은 1000억 달러 이상이다? 1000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만데? 라고 보셔야 됩니다. 1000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만데? 이게 지금 우리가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제 22조라고 하는 이 8년 동안에 요 그 매출을 낸다라고 하는데 이게 파운드리 업계에서 어느 정도로 큰 규모인가? 라는 것도 분명히 숫자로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TSMC의 총 매출액 기준으로 보실 때 얼마? 1000억 불 기준으로 잡으시면은 대충 140조예요. 얼마 안 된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지금 300조잖아. 근데 매출은 낮지만 영업이익률이 어마무시하죠. TSMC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지금 50%가 넘어가는 상황이니까 140조에서 영업이익률이 얼마? 70조 이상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대목이고, 여기서 또 TSMC 같은 경우 여기에 PER이 몇 배? PER이 지금 20배 이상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충 따져보시면은 지금 얘네들이 얼마? 그러니까 1000조가 넘는 회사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근데 삼성전자는 보시면은 반도체가 분기 단위긴 하지만 30조 매출이 얼마? 3조, 10% 영업이익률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의 최대 과제는 뭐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그 반도체에서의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지금 파운드리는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예요. 그럼 이게 22조라고 하는 8년짜리 이 프로젝트가 무엇을 만들어내야 되냐? 이게 플러스 영업이익을 만들어가지고 말 그대로 이제 흑자를 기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에서 사람들이 기대를 갖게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발표된 내용으로는 텍사스 오스틴에 새로 까는 파운드리 공장에서 지금 이제 테슬라의 제품을 생산할 거다라 이야기가 나오고, 이거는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가 살고 있는 지역과 비슷한 위치이기 때문에 뭐 집 근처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 그 집 근처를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아니, 일론 머스크가 직접 가가지고, 그쵸, 안 되면은 생산 안 되면은 TSMC를 아무리 이제 오퍼를 기다리고 해도 이제 오퍼가 capa가 제대로 안 나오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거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삼성에 어느 정도 기대값을 걸고 있고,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모든 걸 잘할 수는 없겠지만 테슬라 내부에서도 반도체를 설계하는 그런 부서가 있으니까, 그리고는 생산을 했던 그런 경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삼성전자의 요 파운드리 사업부를 어느 정도 수준까지 기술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도 일종의 기대감으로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만약 삼성전자가 이제 파운드리 흑자 전환 얘기가 나온다라고 하고 여기서 추가적인 테슬라 이외의 수주까지도 이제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되면은 어우 이거는 그쵸. 왜냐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이 영업이익 10%이 정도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메모리로 벌어서 무엇? 파운드리에서 마이너스 까먹고 남는 돈이 10%라는 소리거든요. 여기서도 플러스가 나면 이제 어떻게 돼? 영업이익률이 이제 15%, 20%, 25%까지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고, 파운드리가 지금 이제 뭐 분기 단위로 2조 원의 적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것만 메꿔줘도 그러면은 진짜로 이제 영업이익이 더블씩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로 이제 삼성전자의 재무제표의 개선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인가. 말 그대로 이제 뭐 제조업은 많이 만들수록, 그러니까 한번 성공한 공정을 많이 만들수록 정확도가 올라가고 점점 그렇게 되면 남는 돈이 늘어나요. 그래서 대규모 수주라는 부분이 상당히 삼성전자 투자자들한테 인상적으로 다가온 부분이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파운드리에서 까먹던 돈이 다시 보완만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영업이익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5조 영업이익을 이렇게 4개 분기로 내보시면은 뭐 20조씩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삼성전자의 value도 주가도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HBM 쪽은 뭐 여러 이야기가 나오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지금 HBM 시장 자체, 시장의 그 어찌 보면 점유율 기준으로 놓고 보시더라도 이거를 그냥 기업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엔비디아 향 HBM이 얼마? 90% 이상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에 들어가는 이 HBM을 공급하는 애들 중에서 SK하이닉스가 여기서 얼마? 90% 이상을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금 HBM 시장에서는 SK하이닉스의 점유율이 90%가 넘는다라고 표현하는 것도 뭐냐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다른 업체들의 HBM 공급하고 있어요. 공급하고 있는 거는 이미 분명한 사실이지만 금액 기준으로 놓고 볼 때 엔비디아의 AI 칩에 대한 니즈가 월등히 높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엔비디아의 퍼스트 파트너가 이제 하이닉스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칩의 독점 구조가 깨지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 뭔가 이제 테슬라가 됐든 구글이 됐든 뭐 자체 칩을 설계를 해가지고 그 자체 칩에 GDDR이 됐든 HBM이 됐든 그런 거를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그걸 삼성이 도맡아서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메인 AI 칩은 엔비디아 칩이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를 뚫지 못하고 이 퀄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SK 하이닉스를 아까 전에 누가 이제 뭐 손절 얘기를 하셨잖아요. 고점에서 빠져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전저점 깨고 내려갔는데 손절해야 됩니까? 근데 제가 계속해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던 게 하이닉스는 그 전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24만 8,500원 그 라인이 있다. 그리고는 이제 그 24만 8,500원이라고 하는 그 라인 자체가 이게 뭐 PBR 기준에서 뭐 1.5배니 어쩌니 이런 얘기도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게 일단 뭐 트렌드를 놓고 보시면은 단기 급등을 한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이게 나스닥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하이닉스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미국 증시를 제일 많이 반영하면서 단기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기술적인 차트 아직 놓고 보시면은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은 상황이고요. 정말 많이 빠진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게 주봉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 월봉이구나. 네, 20월선, 5월선 이런 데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고 만약에 정말 딥하게 빠진다 그러면은 요 라인까지도 빠질 수 있겠죠. 여기서 나스닥까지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HBM 시장 자체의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값이 오늘의 상승을 만들었냐? 그건 아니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베스트 시나리오는 뭐냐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파운드리로 돈을 벌고 하이닉스는 HBM으로 돈을 벌어버리면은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둘 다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코스피가 3,500, 4,000 갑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이제 경쟁자가 누구냐 그러면은 TSMC와 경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TSMC가 계속해서 이제 10나노 이하에서 10나노 이하, 7나노 이하 기준에서 웨이퍼 매출 70% 차지한다 이렇게 하는데 이 시장 자체를 삼성전자가 뺏어올 수 있냐 없냐라고 하는 이게 지금 핵심이 되는 거거든요. 요게 지금 제일 메인 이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그동안 이제 2019년부터 파운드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그게 벌써 6년 됐네요. 6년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파운드리로 돈 벌 겁니다. 삼성의 미래는 파운드리입니다. 계속 그랬지만 그게 지금까지 계속 적자로 누적됐던 게 삼성이 어찌 보면은 뭐 아킬레스건으로 작동을 했던 거고, 이거를 과연 일론 머스크랑 협업을 하면서 흑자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가 이번 view의 제일 핵심이에요. 이번 view가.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게 삼성전자는 또 파운드리 스토리, 파운드리 이슈로 따로 간다 그러면은 삼성향 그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역시도 파운드리 관련된 기술이 어떻게 되는가가 핵심이 될 것이고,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서 또 SK하이닉스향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메모리 사업부, HBM 사업부 쪽으로 계속해서 분류가 되면서 삼성과 하이닉스가 지금까지는 메모리라고 하는 동일 제품을 만들고 동일 제품에서 경쟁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었다라면은 이제는 삼성과 하이닉스가 조금 길이 달라지는 그런 식으로도 볼 수 있는 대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매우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특히 이게 뭐 10나노 이하, 7나노 이하 에서의 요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텔은 아직까지 물음표고요. 그리고는 뭐 일본에서 뭐 한다 그러는데 그쪽도 아직 물음표고요. 지금 이 시장은 TSMC가 독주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가능하냐, 뚫을 수 있냐 없냐의 그 로직으로 작동을 하는 시장입니다. 삼성전자가 뚫어낸다 그러면 이거는 또 완전 다른 시나리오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어찌 보면은 삼성전자가 아직까지는 그냥 뭐 기대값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왜냐면 이게 흑자 전환 뭐 정말로 이제 수율을 잡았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수율을 어느 정도까지 끌어올리고 여기서 흑자를 얼마 정도 볼 수 있냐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또 다른 이야기가 된다라는 점. 요거는 좀 체크를 하면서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미국 시장에서도 보시면은 지금 TSMC가 빠지고 있어요. 이거는 확실히 삼성전자에 대한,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대한 기대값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 브로드컴, AMD, 그다음에 테슬라까지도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TSMC가 빠지고 있다라는 점은 이거는 확실히 삼성전자와 TSMC의 롱숏이 걸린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글로벌 투자자 관점에서도, 글로벌 이제 자산시장 관점에서도, 반도체 관점에서도 삼성전자의 테슬라 대량 수주 소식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러한 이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거 체크는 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야기상으로는 3나노까지는 뭐 이렇게 뭐 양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게 이제 수율이라고 부르는 말 그대로 이제 100개를 찍어냈을 때 몇 개나 제대로 된 정제품이 나오는가, 이 수율이 50%도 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걸 끌어올리는 게 핵심이에요. 지금은 뭐 7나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도 여러 업체들에 공급을 한다라는 이야기는 나오지만 그 부분에서도 아직까지 TSMC와 삼성전자의 수율이 제대로 이제 잡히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텍사스 오스틴 공장에서 어느 정도 이제 수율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적어도 한 1, 2년 정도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삼성전자가 수율을 잡아낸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같이 동반 상승하는, 그러니까 더 이상 롱숏이 아닌 반도체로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체크를 잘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TSMC 맨날 말씀드리지만 TSMC가 우상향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이게 주문형 반도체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니즈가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는 뭐 자율주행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는 AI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로봇까지도 넘어갔을 때는 계속해서 더 많은 반도체 칩들이 주문형 반도체로 생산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생산이 돼야 되는데 그 생산의 한 축을 담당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거는 뭐 한국 기준에서도 삼성전자 기준에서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이게 뭐 5나노부터 7나노, 5나노, 3나노, 2나노 수준까지도 삼성전자가 충분히 이걸 수율을 끌어올리고 흑자를 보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삼성의 또 다른 스타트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은 체크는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아직까지 숫자가 많이 부족해요. 지금 제가 이 숫자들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물론 이제 연간 기준에서 뭐 2조, 3조, 3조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매출의 1% 정도 수준이다. 반도체 매출에서도 3% 정도 수준이다. 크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플러스 알파가 분명히 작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게 플러스 알파가 얼마가 작동하느냐가 이제 어찌 보면은 뭐 테슬라에서부터 추가 수주가 나오는, 옵티머스에 대한 추가 수주가 나오는, 그리고는 AMD에서 추가 수주가 나오는, 구글에서 추가 수주가 나오는, 구글도 AMD도 원래 삼성이랑 일했던 애들이에요. 근데 삼성 파운드리가 워낙 못하다 보니까 다 TSMC로 유턴한 애들이란 말이야. 구글 다시 잡고 AMD 다시 잡아가지고 지금 이 파운드리 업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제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게, 파운드리는 필수예요. 완전히 필수 기술입니다. 없어서 못 쓰는 말 그대로 공급자 우위인 기술입니다. 근데 공급자 우위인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이 못하니까, 그러니까 TSMC로 더 몰리고, 이게 TSMC에 완전히 어찌 보면 이제 완전 집중돼 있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TSMC의 증설, 이 TSMC의 그 capa 자체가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이 capa를 얼마나 확보하느냐. TSMC 같은 경우는 완전 배짱 장사잖아요. 증설을 하면서 이 증설에 대해 가지고 증설할 때부터 고객사랑 계약 맺고 라인을 깔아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이 라인에 대해서 너네들은 무조건 여기서 뭐 10,000개가 나온다 그러면은 10,000개를 무조건 다 사야 돼라고 하면서 선 주문 계약을 다 때려버립니다. 그리고는 이런 거를 10,000개 주문하는 애는 뭐 이렇게 뭐 10억이라 그러면은 이게 10만 개를 주문해요. 그러면은 얼마? 100억이 아니고 90억. 이런 식으로 깎아준단 말이야, 얘들이. 대량 생산할수록 비용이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애플과 엔비디아만 지금 TSMC에 엄청나게 이제 큰 손으로서 대량 생산 수혜를 볼 수 있고, 반대로 AMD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랑 가격 경쟁을 붙이고 싶어도 수요가 없으니까 가격 경쟁을 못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제 엔비디아 AI 칩에 대한 독점 체제가 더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 개별적으로 각자 도생으로 이제 AI 칩을 스스로 설계해가지고 반도체를 만들고 싶어도 스펙이라든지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게 지금 경쟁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삼성전자가 여기서 등장해가지고 만들어주기 시작하고 뭐 돈을 많이 못 남긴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경쟁을 붙여버리면은 AI 칩 가격 자체도 이제 좀 떨어지는 그런 모양새를 보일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거 삼성전자가 뛰어든다라는 점은 미국 시장에서도 반응이 올 만큼 지금 당장 이렇게 그 반도체 장비주들은 오히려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런데 TSMC는 빠지고 있다. 요 그림, 요 시나리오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시장에서 딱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아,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머스크가 일단 천재는 천재니까 정말 성공하고 정말 잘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또 다른 스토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기대값이 지금 시장에 존재한다는 거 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확인이 필요해요. 제일 중요한 건 삼성전자 주가 어디까지 갑니까잖아요. 아직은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게 플러스 알파가 나와줘야 정말로 시장이 여기서 더 많이 상승할 수 있고, 여기서 이게 흑자 전환이 될 수 있다, 수율이 잡힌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그럼 다시 이제 10만 전자 얘기는 여기서 이제 다시 스토리가 나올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2020년 12월, 2021년 1월 달에 삼성전자가 96,000원 갈 때 그때 스토리가 파운드리로 돈 번다였거든요. 왜냐면 파운드리로 돈을 벌면은 지금 이 메모리 사업부 돈 버는 거에 마이너스로 까먹는 이게 아니고, 마이너스로 막 5조씩 이렇게 까먹는 이게 아니고 거기서 플러스로 이제 더 추가가 되는 거고, 그럼 삼성전자의 현재 실적 기준으로 놓고 보시더라도 여기서 플러스 5조만 때려줘도 얼마야? 영업이익 기준에서 플러스 5조만 때려줘도 이제 애들이 훨씬 더, 그쵸, 지금 영업이익 내는 거에 20% 30%씩 더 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 더 플러스가 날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매우 시장에 고무적인 이슈는 될 수 있다라는 거 체크를 좀 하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당장 삼성전자를 산다라고 하면 에이, 지금은 삼성전자를 어디 요 밑에서 사신 분들이 이 차트를 계속 말씀드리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주봉 기준으로 딱 보시면은 요게 지난주 금요일 기준에서 차트가 되게 안 좋게 끝났어요. 우리가 외국인들이 보는 100주, 200주 이런 라인으로 놓고 보실 때 못 뚫고 딱 떨어지는 라인이었기 때문에 오늘 뉴스가 저게 터진 게 아니었다 그러면은 고점 라인을 형성할 만한 그런 차트였기 때문에 윗꼬리 다는 되게 부정적인 차트였는데, 요 상황에서 오히려 시장에서 그 호재성 뉴스가 터져 나오면서 오히려 코스피 내에서 수급이 확 돌면서 지주사, 금융사 이제 차익 실현 확 나오면서 삼성전자로 몰려가지고 지금 이 차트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럼 지금은 만약에 이 밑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어디 봅니까? 100주, 200주 다시 밑으로 내려간다든지 아니면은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일봉 기준으로 놓고 보셨을 때 이제 뭐 5일선, 11선 이런 거 놓고 보시면은 이게 차트가 별로 안 좋은 차트를 그리다가 올라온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빨간색 라인인 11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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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잖아요. 그럼 이게 이제 뭐 이번 주, 다음 주 방향성을 놓고 보시면서 5일선, 11선 이탈하면은 차익이 나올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지난주에 이제 그 윗꼬리 달았다는 그 부분 기준에서 와, 이거 삼성전자 차트가 좀 애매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는 11선에 딱 주차를 시켜놨단 말이야. 지난 금요일도. 오늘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는 그림이었으면은 이제 고점이었어. 오늘 삼성전자가. 요게 이제 지난주부터 해서 차익 실현 나오는 차트였다고. 그런데 여기서 지금 테슬라 파운드리 이슈로 뛰어올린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새로운 시나리오, 새로운 상승으로 보면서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구간 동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러면은 우리나라가 재미가 없어져요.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구간 동안은 외국인들이 뭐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를 때려도 삼성전자를 그냥 돈이 무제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들, 이런 그림들 삼성전자 상승 구간에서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value chain, 삼성전자 관련 소부장 기업들이 만약에 내 포트폴리오에 없다 그러면은 이러면은 오늘과 같은 말 그대로 이제 야, 장은 좋고 삼성전자는 올라가는데 왜 그죠? 삼성전자가 지금 하루 만에 6%가 올랐는데 7%가 올랐는데 지수는 얼마 0.4% 올랐어. 코스닥 봐봐, 빠졌어 지금. 코스닥도 보시면은 하락 종목이 1138종목 3분의 2가 빠져버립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기관 외국인들이 큰 손놀이를 하면서 큰 손들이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관련주 그 아이디어와 연결될 수 있는 애들만 쭉 매수를 때려버리면은 기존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던 애들 차익 실현 이제 터져 나오면서 요런 그림이, 요런 추세가 한동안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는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오히려 이 지금 상황에서는 그쵸, 지금 뭐 사요 그러면은 지금 삼성전자를 삽니까? 라면은 지금 삼성전자는 보유자의 영역으로 이제 넘어간 상황이고요. 만약에 지금 삼성전자가 다시 밀려 내려가면은 오늘 오른 거 다 뱉어낸다는 소리인데 그러면은 막 7% 10%씩 손절 라인 잡히면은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은 그쵸, 차라리 하이닉스를 보는 게, 하이닉스에 대해서 이제 추세를 보고 여기서 이제 외국인 매수 매도가 다시 복귀되는 그 시점을 보는 게 어찌 보면은 좀 더 합당한 합리적인 그런 투자 포인트, 투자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고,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은행 쪽을 지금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워낙 많이 빠지기도 했고 지금 뭐 좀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지금 오히려 은행주들을 각각의 그런 이제 value들을 고민을 하면서 배당을 고민을 하면서 다시 은행 분할 매수 타이밍이 온 거지 않나라는 생각. 제가 이제 KB금융 기준에서 쭉쭉쭉 뭐 10만원, 11만원, 12만원 올라갈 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얘 그냥 다시 내려와서 10만원 초반대로 내려오면은 10만원 언저리까지 내려오면은 저는 다시 이제 뭐 장기 투자 관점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을 것 같다. 지금 우리가 뭐 배당에 대해 가지고 뭔가 세금 그런 얘기도 나오긴 했지만 저는 반대로 삼성전자가 빵 튀어 올라갔어요. 그리고는 오히려 올라갔던 애들, 고가놀이 하던 애들이 먹을 게 별로 없었으니까 쫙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오히려 배당률을 계산을 때리고 자사주 매입수를 계산을 때려가지고 어차피 돈 버는 애들이고 이런 애들은 경기 방어주인데 방어주 애들이 10%씩 빠져주면 thank you지. 그럼 이런 애들을 매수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관점으로 조금 체크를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오히려 지금은 좀 더 이제 은행주를 보는 게, 아니면 하이닉스를 보는 게, 아니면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자동차 쪽을 보는 게 좀 더 좀 뭐 매수 매도 아이디어에서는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증권보다는 은행주를 좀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증권주는 실적에 대해서 이게 어느 정도 안정성이 좀 떨어져요, 은행 대비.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한번, 오히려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순환매로 한번 확 돌아주면은, 그러면 thank you죠. 왜냐면 사고 싶었던 애들 떨어져 주면은 오히려 이제 어차피 1년 뒤, 2년 뒤가 좋을 애들을 지금 이렇게 이제 노이즈 이슈, 수급 이슈로 해서 빠져주면은 매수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 삼성전자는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보시고, 만약에 오늘까지 팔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뭐 봐야 돼요? 5일선, 11선. 5일선, 11선 이탈하는 이 포인트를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오늘자 기준에서 지금 그 11선이 66,500원에 있는데 요게 내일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67,000원, 67,000 몇백 원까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요 그 5일선, 11선이 앞으로 올라가는 그 라인에 따라 가지고 맨날 말씀드리는 게 이 매도는 일단은 뭐 밑에서 매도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또 기다려야죠. 삼성전자 파운드리 뉴스가 있더라 이러면서 이제 조정 기다려야 되는 거고, 지금은 오히려 이제 뭐 변압기가 됐든 화장품이 됐든 수출 잘 되는 애들 계속 이제 돌아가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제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이거를 매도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뭔가 view가 바뀌었다는 거 정리만 해놓으시고, 지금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들은 이걸 따라가셔야지. 5일선 이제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리고는 11선도 이렇게 따라 올라가겠죠. 11선도 이렇게 따라 올라가겠지. 그러면 얘들이 나중에 저 위에서 요거 이제 밑으로 이탈하면은 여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 매도 포인트에 있어가지고 이평선을 언제 이탈하냐, 그리고는 저 고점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목표 주가, value 이런 걸 체크를 하면서 따라가셔야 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고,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지금 우리가 좀 더 이제 나스닥이 조정을 받든 말든 먼저 우리나라에서 주도주들이 좀 조정을 받았다 그러면은 요런 애들을 또 계산기 두드려 가지고 분할로 접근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체크를 하면서 보셨으면 좋겠고, 삼성전자에 대한 아이디어가 상당히 이제 많이 전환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잊혀져 있던 이슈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흑자라는 스토리가 나오고, 그럼 파운드리 capa와 삼성의 이제 현금과 그 다음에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AI 반도체 전체 시장 기준으로, 파운드리 시장 전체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이제 capa를 몇 프로를 가져가고 시나리오가 이제 아주 크게 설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지금 뭐 당장 보시더라도 이게 TSMC 기준으로 보시면은 매출이 얼마? 막 이렇게 막 100조 이상, 140조 이상, 뭐 200조 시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200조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뭐 4분의 1만 가져와도 50조 시장이 된다. 지금 수준은 연간 3조인데 50조 시장을 가져온다, 막 30조, 50조 시장 가져온다 그러면 오늘 이 그 대규모 공시를 스타트로 어마어마한 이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향성장 스토리가 또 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100조 시장, 200조 시장 이 시장 자체가 더 커졌으면 더 커졌지 더 작아지진 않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시장을 삼성전자가 얼마나 가져오냐. 그리고는 거기서 우리가 상상을 하는 거야. 성장주, 성장 스토리의 가장 큰 무서운 점은 그거잖아요. 상상을 하는 거야. 우리가 이제 그냥 우리끼리 상상해 보면은 뭐 200조 시장 앞으로 이제 2030년 되면 200조, 2030년도 갈 필요 없어. 내년만 돼도 200조 얘기 나와. 그러니까 200조 시장에서 얼마? 삼성전자가 대충 한 4분의 1 정도 가져와요. 여기서 마진을 얼마? 10%만 마진을 남겨도 그럼 얼마가 됩니까? 대충 5조죠. 연간 5조야.
이렇게 때리면 5조야. 그러면은 만약에 파운드리에서 영업이익을 20%를 가져가. 그럼 10조예요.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10조가 붙어버려요. 그럼 PER 10배로 때려도 시가총액 100조가 더 붙는 겁니다. 와우. 100조면 얼마야? 삼성전자 30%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그잖아. 와우. 이게 시나리오가 어떤 시나리오를 적용을 하느냐, 어떤 그 소위 말하는 행복회로를 돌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숫자가 생각보다 아주 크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SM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PE가 막 25배, 30배 이렇게 거래가 되는데 파운드리 성장성이 그만큼 크다라고 하는 거잖아. 삼성전자가 만약에 영업이익 10조를 때리는데 여기 얼마? 여기에 대해서 그 파운드리 사업부에 대해서만 PE를 30배를 곱해가지고 300조 플러스 시켜봐봐. 그럼 삼성전자 더블 난다는 소린데 10만 전자 넘어간다는 소린데, 그러니까 이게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돈 벌면은 10만 전자 얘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이런 시나리오 때문이에요. 이런 시나리오. 우리가 맨날 얘기 나오는 거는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니까 기본은 다 이걸 가져가셔야 돼요. 무엇? 영익률이 제일 중요합니다. 영업이익률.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걸 통해 가지고 이게 얼마나 기술적인, 얼마나 산업적인 프리미엄이 있느냐, 그 프리미엄이 무엇으로 이제 작동을 하는 거야. 이게 PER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몇 배, 배수로 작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영업이익률이 몇 프로가 나와? 거기에서 PE를 몇 배를 때릴 수 있어? 그러면은 이게 각 시가총액의 이제 그 합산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면은 대충 보시면은 가전사업부 있죠. 그 다음에 무선사업부 있으면 스마트폰. 그리고 우리가 반도체 사업부 있어요. 반도체에도 이제 메모리와 비메모리로 나누면은 메모리 사업부 있고, 그 다음 비메모리 사업부 있다 이거야. 그 외에 지금 이제 전장 하만 쪽 뭐 이런 있고 뭐 여러 로봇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각각 PE를 몇 배를 따질 거냐. 그래서 이게 그 가전사업부는 PE 따져봤자 5배 따지면은 땡이죠. 가전이 뭐 성장성이 있어. 무선사업부 PE 몇 배 때릴 거야. 핸드폰. 이것도 솔직히 지금은 스마트폰도 포화기 때문에 뭐 한 5배에서 한 7배 때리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 방어주잖아. 메모리 몇 배 때릴 거야. 메모리도 10배 때리면 퉁해요. 더 때리기 어려워. 비메모리 몇 배 때릴 거야. 이게 이제 우리 파운드리 쪽이고 반도체 설계 쪽인데, 이런 애들 미국에 보시면은 이런 애들이 이렇게 가는 거지. 수배 30배. 전장 몇 배 때릴 거야. 이것도 제조업이고 성장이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못 때려요. 이것도. LG전자 봐봐요. 전장으로 돈 제일 잘 버는 기업이 LG전자인데 성장률이 그렇게 세지 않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봐야 돼? 얘가 이제 몇 조 버냐 이거죠. 얘가 5조 벌면. 파운드리가 5조만 벌어도 이거는 프리미엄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얼마? 얘만 시가총액 150조의 가치를 갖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삼성전자 가전사업부가 매출을 엄청나게 크게 내지만 주식에서 언급이 안 되는 이유는 얘가 만약에 5조를 번다고 하자. 얘는 얼마? 25조의 시가총액 가치밖에 안 나온다고요. 이걸 다 합산을 해가지고 그게 나오는 게 무엇? 그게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라고요. 그러니 우리가 빅테크를 분석하실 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분석할 때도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클라우드라고 하는 애들, 구글 같은 경우도 구글 클라우드의 성장률, 걔들이 이제 PE를 높게 받을 수 있는 애들이니까 걔를 중심으로, 성장률을 중심으로 시장이 분석을 해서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엔비디아, 게이밍 요새 안 보지. 누가 그 지포스, 누가 그쪽 지금 매출 확인합니까? AI 칩 매출 성장, 클라우드 매출 성장 그것만 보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정말 삼성전자가, 그쵸, 제가 지금 이 부분을 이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정말로 삼성전자가 이제 다시 한번 파운드리에서 이렇게 돈을 벌게 된다라는 시나리오가 이제 주류 시나리오가 되면은, 이러면은 이게 10만 전자 이야기가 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10만 전자 이야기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 계산식에서 이게 이 숫자가 얼마나 나오냐 이거예요. 이 숫자가 얼마나 나와줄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계산기를 두드릴 때 다른 건 모르겠고 다른 거 다 합쳐서 얼마? 200조 300조. 파운드리만 얼마? 150조 200조. 그래서 오늘의 공시가 정말 정말 시장에서 이제 많이 회자가 될 만한 역사적인 뉴스고, 그 역사적인 뉴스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접근 방식과 해석 방식에 대해서, 그리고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이제 앞으로 나오는 뉴스와 그런 앞으로 나오는 숫자들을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렇다고 급하게 따라 사실 필요는 없어요. 왜? 이 테슬라의 납품, 이 테슬라의 반도체를 제조해서 납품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당장 따라 사실 필요는 없더라.